진짜요?
좀 친해요?
네. <laughs> Sweet해.
<laughs> 어, sweet해. 너무 sweet해. 약간 약간 딱
파 때문에 먹어요.
자, 이제 들어가서 어 뭐야? 이거 뭐야? 하면서
뭐야?
우와. 이게 뭐지?
오, 이거 뭐 찍는 거예요?
<laughs> 뭐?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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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목소리 톤이 너무 달라졌는데? 어떤 촬영인지는 모르고 오셨죠?
좀 알려주시면. <laughs> 오케이.
저희 믿으십니까?
아, 믿어야죠.
네, 당연하죠.
믿습니다.
<laughs> 믿습니다.
<laughs> 재밌다.
재밌겠다.
<laughs>
<laughs>
자, 하나, 둘, 셋.
이야! 오, 이거 뭐야?
우와. 우와, 살짝 사과 주스 색깔 같아요.
난 배주스 같다 생각했는데.
<laughs> 뭔가.
근데 원래 음식은 아시죠? 눈으로 한번 맛보고, 코로 한번 맛보고, 입으로 맛보는 그 감성! 아시죠? <laughs> 1단계 눈으로 봅시다.
눈으로 봅시다.
아, 맛있어.
뭔가 그 과즙이 안에
가슴이 보이시죠? <laughs>
근데 이거 내 색깔은 완전 주이다.
근데 약간 그런 느낌 나요. 약간 맑은 느낌보다 조금 찐득하다 해야 되나? 그 주식 특유의 그 약간 그 느낌?
어.
근데 탄산이 꽤 센데?
응.
근데 이건 줄 수밖에 없어.
너 엽떡 한 달에 몇 번 먹어?
세 번.
난 4번 먹어.
직접 하신 거예요?
응.
비율이 좀 진짜 완벽해요.
어.
그쵸?
네.
맛있죠?
네. 이거 여러 가지를 탄 거라고 하셨는데,
잘하지 않아요, 다?
좀 친해요?
네.
<laughs> 저는 딱 나왔어요.
<laughs> 오, 잠시만요. 저 다시 먹어보고.
저는 이거 샌드위치랑 먹고 싶어요. 샌드위치랑 약간 브런치 감성으로다가 조식으로 딱 먹어주면은 여기가 뭐 유럽이야, 어디야 이렇게 되는.
벗어주세요.
벗어주세요. 우와, 이 맥주 아니야?
우와. 살짝, 오, 맥주 같은데요?
<laughs>
맥주 같아요.
응, 약간.
<laughs> 아, 뭔지 알 것 같지?
자, 냄새.
음,
맥주 아닌데?
사과 향이 나는 것 같아.
나만 청포도 향 나?
진짜 청포도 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.
과에다가
오, 그냥 과일이랑 탄산수 약간 섞은 맛?
무조건 사과야.
응.
짠.
음.
와, 이거 진짜 맛있다.
아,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
<laughs> 약간 그 젤리 중에 청포도 젤리 그런 거 알죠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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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거를 그냥 여기 담았어요.
그죠? 와, 진짜 맛있다.
반전 매력. 약간 외유내강 스타일.
반전 매력, 진짜.
약간 알죠?
처음에는 딱 거칠어 보여도 딱 sweet해.
<laughs> 거칠어 보이는데? Sweet해. 너무 sweet해. 약간 꽃 보는 남자 안 봐도 돼. <laughs>
두근두근. 음.
어머, 이게 무슨 맛이야?
뭐지? 뭔가 리치 같기도 하고 뭐 열대과일 종류일 것 같아요. 막 망고?
약간 트로피칼 지금 이 감성이야 여기.
맞아 맞아 맞아. 트로피칼.
핑크일 것 같은데? 오, 전혀 아니야. <laughs> 전혀.
<laughs> 와.
이거 파인애플이다.
박카스 맛은 아닌데?
파인애플이야.
아니, 뭔가 그 레몬 맛이 나는 살짝 비타민이라든지 그런 비타민 음료.
그 박카스. 일단 비타민 음료 쪽이야.
이거는 어?
오! 이거 진짜 어디서 많이 맡아본.
이거 뭐지? 완전 그 아침에 먹는 그런 <laughs> 건강.
아, 그러니까 뭔가 일어나자마자 약간 미라클 모닝 하고 나서 이거 딱 한 잔 마셔줘야지.
맞아. 어, 근데 완전 사과 같아.
안 봤어요.
아, 저는 봤어요.
언니 봤어? 이거는 약간 노랑색.
너는 무슨 색깔일 것 같아? 어. 응.
하나, 둘, 셋. 오!
어, 맞았어.
맞았어. <laughs>
어디저님
어? 청포도 냄새 나.
어. 청포도 무조건.
청포도 맛.
내 맛잘알 인생을 걸고.
<laughs> 잘못 건 것 같은데?
전체적으로 맛이 어땠어요?
전체적으로 뭔가 다 과일 향이 나고 엄청 그 상큼달달한 그런 느낌이 났어요.
맞아요.
그리고 무거운 느낌이 없어요.
네.
과일 향도 나서 좋은 것 같아요.
응. 맞아.
나는 이게 1등. 사과 맛. 얘는 그냥 완전 그 사과 맛을 그냥 똑같이 만들어 놓은 것 같은?
이제 그거 어떻게 썼는지 이제 섞었는지 이제 알려드릴 텐데요. 궁금하죠?
아, 네.
네! 정체를 공개해주세요.
공개해주세요.
아!
아.
네, 벗어요. 하나, 둘, 셋.
둘, 셋. 아, 지금 눈 감고 있어.
우와.
아직 안 봤어.
뭐라 해야 되지? 방금 전에 얘기했던, 나는 라든지 데미라든지 막 주식 이런 게 앞에 있을 줄 알았는데.
오, 뭐야?
여러분이 모든 먹은 거는 다이어트 제품이에요.
네. 진짜요?
그러면 저희는 이 맛있는 음료수를
우와. 마구마구.
방금 그게 다이어트 음료예요.
아.
바로 드시려고.
저 진짜 예, 시중 음료인 줄 알았어요. 그지?
어?
칼로비스 너 알잖아.
어. 그때 내가 너한테 얘기했었잖아.
어.
다이어트 한다고 했을 때.
다 만들었다고 이제 거짓말을 했잖아요.
아, 거짓말이었어요?
만든 게 아니에요.
아, 딱 이거 하나만 타면 이 맛이 나는 거예요?
섞은 것도 아니고 그냥
그냥 이거 하나만?
물이랑요? 아, 샤인머스켓.
아, 근데 이 정도면은 선방했다.
그치?
아, 맞네, 이거는.
청사과.
청사과.
이제 이거 남았어.
어. 이거 너무 주식 맛이라 가지고. 유자?
또 있어요, 또 있어요, 또 있어요.
또 있다고요?
어? 뭐야? 어디 있어?
복숭아.
복숭아! 그래서 계속 주식 생각이 났구나.
그니까 리치도 비슷한 맛이잖아.
성분표 한번 들어보세요.
그냥 한번 봅시다.
네. 우와, 13칼로리밖에 안 돼.
다이어터들에겐 성분표가 필수.
비타민 B.
따로 다 안 챙겨 먹어도 되겠다.
비타민도 C만 있는 게 아니네. 없어, 당류가 없어.
아, 근데 당류 없는 게 진짜 괜찮다. 가르시니아 이게 다이어트에 좋은 거 아니에요?
맞아.
맞죠?
내가 알고 있기로는 그 탄수화물을 분해해줘.
아, 진짜?
응. 그래서 밥 먹고 그냥 이거 먹으면은 조금 몸에 덜 쌓이는 거지. 안 좋은 게.
아니 <laughs> 지금 그 혹시 그 칼로비스 제품 <laughs> 아니시냐고요? 자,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볼 텐데
네. Look at me, who's changed?
다시 카메라를 보여드려. Look at me, who's changed?
Look at me, who changed it?
무슨 뜻이죠?
<laughs> 여길 봐라. 누가 바뀌었는지. <laughs>
따라라란 딴. 아, 아예 세 통으로 나눠져 있구나.
오, 안에
사실 여자들 요즘은 진짜 조그만한 미니 핸드백 같은 거 유행하잖아.
거기 딱 들어갈 것 같은데?
그냥 하나 들어가고 그다음 휴대폰 넣고 지갑 넣고.
여기
주머니에
어떻게 어떻게?
쏙 하고
이렇게 쏙?
몰래 이렇게 쏙 감쪽 같아.
언니 그 뭐야?
<laughs>
하나에 10개 들었네. 그러면 이게 한 한 달치 정도 되나?
괜찮다.
하루에 한 개씩?
15일치
15일치.
아,
정도.
발포 비타민을 넣겠습니다.
들어갑니다.
<laughs> 오!
근데 원래 이런 발포 비타민 퍼지는 거 보면서 힐링하는 사람도 많아.
살짝.
나는 오늘 칼로리스를 먹어, 연진아. <laughs>
<laughs> 이게 벌써 거의 다 녹았어요.
상콤해서.
우와.
그니까.
우와. 진짜 예쁘다.
<gasps> 와. 유자.
유자.
<gasps> 우와.
이제 이게 리치.
<gasps> 그니까.
너무 예쁘다. 이거 진짜 지금 거의 흔적도 없어.
<gasps>
아,
얼음을 넣어서 시원하게.
얼음에다가.
시원하게.
원래 얼죽아신가요?
아니요. 근데 전 이런 건 얼음 태워 먹는 걸 좋아해요.
와, 진짜, 진짜 시원하겠다.
또 예쁘다. 들리시나요?
나도 먹고 싶어. <laughs> 확실히 얼음을 넣으니까 더 맛있어요.
음, 이거 진짜 맛있어.
근데 얼음 태워 먹는 게 진짜 훨씬 맛있어요.
음.
뚜껑을 덮어서 신명나게 섞어봅시다. 아, 칵테일 만드는 사람 같지 않아?
맞는데?
아, 이건 소주인가?
잘한다.
<laughs> 자, 그러면은 한번.
<laughs> 아, 잘 말아버리네. <laughs>
여기가 몰디브야, 어디야? <laughs>
탄산수에 발포 비타민은 나 진짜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?
너.
뭔가 약간 그런, 약간 콜라 멘토스.
그거 터질 것 같아요. 콜라에 멘토스.
약간 그런 느낌 날 것 같은데?
음.
근데 탄산수면 더 빨리 녹겠다.
오!
야, 이렇게.
근데 원래 다이어트 할 때 중요한 게 뭐야? 포만감이잖아.
맞아. 그 이거
탄산 플러스 탄산.
유자 맛이 좀 살짝 긴가민가 했었는데 <laughs> 뭔가 유자 맛이 이제 확 치고 들어오는 그런 느낌?
아, 이게 레몬 탄산수여서 그런가 이게 약간 너무 달기만 했을 수도 있는데 딱 잡아요.
네. 음. 맞아, 잡아줘.
조금 더 청량한 느낌?
근데 더 음료수 같아요.
네, 전 진짜 그 파 때문에 먹어요.
그거 아니죠? 광고.
약간 딱 그런 느낌.
이게 나오는
<laughs> 살짝 바람 나오면서. <laughs>
마무리 어떻게 해야 되지?
마무리.
내 유튜브가 아니다 보니까.
마무리 멘트요? 예. 아까 다이어트 하셔야 한다고 하셨는데
많이 많이 사드세요.
사드세요.
하나, 둘, 셋, 자, 슬레이트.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